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사 학년도 대학수학능력시험 영어영역 이십사 번 문제 해설 강의입니다. 다음 글의 제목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The concept of over-tourism rests on a particular assumption about people and places common in tourism studies and the social sciences in general. 아, 첫 번째 문장부터 길죠. The concept, 개념이란 뜻이에요. Over-tourism, 과잉 관광의 개념은 rest on 그러면 어디 어디에 기초를 두다 라는 뜻입니다. 어디에 기초를 두냐면 a particular, 특정한 assumption, 가정에 기초를 두고 있어요. About people and places common, 흔한 사람들과 장소에 관한 특정한 가정에 기초를 두고 있습니다. 뭐가요? 과잉 관광이라고 하는 개념이요. In tourism studies, 관광학과 그리고 the social sciences, 사회과학에서요. In general, 일반적으로. 자, 이 글은 무엇에 관한 글인지 그 키워드만 딱 얘기하자고 하면 over tourism, 과잉 관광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Over tourism. 근데 이 over tourism은 특정한 가정에 기초를 두고 있는데 그 가정은 무엇에 관한 가정이냐면 사람과 장소에 관한 특정한 가정에 기초를 두고 있대요. 제가 본 지문을 분석하기에 앞서서 여담으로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사회과학이라고 하는 건 자연과학과는 달리 사회과학의 연구 대상이 결국 사람이에요. 사람은 다 저마다 다르기 때문에 지구상에 있는 이 십억이 넘는 사람들을 모두 다 연구 대상으로 삼을래야 삼을 수가 없어요. 변수가 너무 많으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사회 현상이나 이론을 설명하기 위해서 연구의 대상을 특정한 개념으로 가정해 두고 연구를 해요. 예를 들어 경제학에서는 우리 인간을 어떤 존재로 가정해 두고 연구를 하냐면 합리적 선택을 하는 이기적인 인간으로 가정해 두고 연구를 해요. 그래야만 재화와 서비스의 값이 싸면 구매하고자 하는 욕구가 올라가고 재화와 서비스의 값이 비싸지면 구매하고자 하는 욕구는 내려가고, 이런 경제 원칙을 설명하기 위해선 인간을 합리적 선택을 하는 존재다 라고 가정해 두어야 이론을 만들어가고 설명할 수 있는 거죠. 마찬가지로 이 문제 속의 지문에서는 관광학이나 사회과학에서 사람, 장소에 대해 특정한 가정을 세워뒀는데 과잉 관광의 개념이 바로 그 특정한 가정에 기초를 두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어, 계속해서 그 다음 지문에 보면 both, 둘 다. 그러니까 여기서의 both는 사람과 장소인 거죠. 그 둘 다 are seen as clearly defined and demarcated. 명확하게 정의내어져 있고 defined. Define이 정의하다 라는 뜻이니까 defined 하면 정의가 내려져 있는 것이고요. 그리고 demarcated, 경계가 정해진 것으로 are seen as 여겨집니다. People are framed as bounded social actors, either playing the role of host or guest. Either A or B 그러면 A든 B든 둘 중 하나다라는 거죠. Either A or B. 그러면 A든 B든 둘 중 하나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어, playing the role of host, 주인의 역할을 하든 아니면 guest, 손님으로서의 역할을 하든 명확하게 그렇게 그 경계가 구분이 되어져 있는 사회적 행위자로서 사람은 그 틀에 놓이게 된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손님이면 손님, 주인이면 주인 이렇게 명확하게 그 경계가 구분이 되어 있는 거지 손님이기도 하면서 주인, 주인이기도 하면서 손님 이런 건 아니라는 거죠. 그 다음에 places in a similar way, 유사한 방식으로 장소 역시 are treated, 다루어집니다. As stable containers. Stable 그러면 안정적인 컨테이너, 뭐 용기, 상자, 어떤 걸 담을 수 있는 그릇 이런 것으로 취급이 됩니다. With clear boundaries, 명확한 경계가 있는. Hence, 따라서 places can be full of tourists and thus suffer from over-tourism. 장소는 사람들로 가득 찰 수 있고요. 그리고 suffer from, suffer from 하면 뭐뭐를 겪다라는 뜻인데 주로 안 좋은 걸 겪을 때 하는 말이에요. 그래서 over-tourism, 과잉 관광을 겪습니다. But what does it mean for a place to be full of people? 하지만 어, 사람들로 장소가 가득 찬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여기 to be full에 to부정사 나오고 그 앞에는 전치사 for 다음에 명사가 이렇게 있죠. 전치사 for 그 다음에 명사가 나오고 그리고 to 부정사로 이어지는 구문은 이 전치사 for와 명사가 뒤에 나오는 to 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가득 차는데 뭐가 가득 차요? For a place, 장소가 사람들로 가득 차는 것이 what does it mean? 무엇을 의미합니까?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죠. Indeed, 전, 진짜로 there are examples of particular attractions that have limited capacity. There are 그러면 뭐뭇이 있다. 예가 있습니다. 특정한 attractions, 우리 관광 얘기하면서 attraction 그러면 관광 명소를 얘기합니다. 특정 관광 명소에 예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특정 관광 명소는 have limited capacity, 제한된 수용 능력을 가지고 있는 특정한 관광 명소에 해당하는 예이고요. 그리고 and where there is actually no room for more visitors. 더 많은 visitors, 관광객들을 위한 어떤 여분 공간이 없는 그런 장소에 예가 있습니다. This is not least the case. Not least 그러면 특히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것은 특히 그런 경우입니다. With some man-made constructions such as the Eiffel Tower. 에펠 타워와 같은 man-made construction, 인간이 만든 그런 구조물에 해당하는 경우입니다. 음, such as는 뭐뭐와 같은이라고 해석을 하지만 사실상 예를 들 때 쓰는 표현이라서 such as가 보이면 그냥 예를 들면 이렇게 해석하는 것이 훨씬 더 쉽게 해석하는 방법이겠습니다. However, 그러나 여기 보시면 어, 문장이 여기부터 여기까지 쭉 읽고 난 다음에 이렇게 however 역접의 뜻을 나타내는 그러나 하면서 전환하는 접속 부사가 나오죠. 지금까지 전개했던 내용을 전환시켜주는 역접의 그런 접속 부사 however가 나오면 사실 진짜 중요한 얘기는 however 그 다음에 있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 뒤에 나오는 내용을 보다 더 주의 깊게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With the places such as cities, regions, or even whole countries. 음, 도시나 또는 지역이나 심지어 전체 국가와 같은 그런 장소. 근데 그런 장소가 being promoted, promote는 홍보하다 라는 뜻입니다. 근데 being promoted 수동 형태로 뒤에서 이렇게 꾸밈을 받으니까 홍보되어지는 도시, 지역, 국가 전체가 as destination, 종착지로서요. 어, 우리 관광 얘기하면서 종착지라고 하는 얘기는 우리가 그곳으로 여행을 가는 그 목적지를 얘기하겠죠. 그래서 목적지로서 홍보되어지는 도시, 지역, 심지어 전체 국가도 그리고 described as victims as over-tourism, 과잉 관광의 그런 피해로서 묘사되어지는 그런 장소에 있어서 things become more complex. Things become 그럼 상황이 어찌어찌 되다 라는 뜻입니다. 근데 상황이 more complex, 더 복잡해지고 있어요. What is excessive or out of proportion? 과도하거나 균형이 안 맞는 것은, 여기서의 what은 관계대명사로 뭐뭐 하는 것은 이라고 해석하고 문장에서는 주어로 쓰였습니다. 아, 과도하거나 균형이 안 맞는 것은 is highly relative, 매우 상대적이고 and might be more related, 더 관련이 있을 수도 있겠어요. 뭐랑요? To other aspects, 다른 측면들과요. Than physical capacity, 물리적 수용 능력보다는요. Such as natural degradation, 자연적 질적 저하와 그리고 economic leakage, 경제적 유출과 같은 물리적 수용 능력보다 다른 측면과 더 많은 관련이 있을 수도 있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어, 문장은 끝을 내고 있습니다. 뒤에 뭐 not to mention, 이것은 뭐뭇은 말할 것도 없고 이런 뜻인데 politics, 정치라든가 아니면 local power dynamics, 지방 권력 역학은 말할 것도 없고요. 라고 하면서 문장을 끝맺고 있는데 음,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however 뒤가 중요하다고 그랬죠. However 뒤에는 과잉 관광의 문제가 개념과 구분이 명확한 장소와 사람에 관한 문제뿐만 아니라 다른 측면에 더 관련이 있을 수 있겠다. 그래서 상황은 더 복잡해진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 얘기가 어디에 나오고 있죠? 바로 음, might be more related to other aspects than physical capacity. 바로 이 부분이죠. 여기에 나와 있는 physical capacity라고 하는 것이 바로 사람과 장소에 관한 얘기인 것이고요. 그런데 그것뿐만 아니라 다른 측면에 더 영향이 있을 수 있겠다. 관련이 있을 수 있겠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답이 몇 번인지 한번 볼까요? 일 번. The solution to overtourism. 그 과잉 관광의 solution, 해결책. From complex to simple, 복잡한 것으로부터 단순한 것까지. 우리 과잉 관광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에 대한 얘기는 한 번도 나온 적이 없네요. 답은 아닙니다. 이 번. What makes popular destinations attractive to visitors? 무엇이 그 popular destination을 attractive, 매력적으로 만드는가? 관광객들에게 어떤 요인이 어, 관광객들에게 attractive, 매력적으로 만드는지에 대한 얘기도 아닙니다.
삼 번 Are tourist attractions winners or losers of over tourism? 어, 그 관광 그 명소는 그 과잉 관광에 있어서 승자냐 패자냐 이런 얘기도 아닙니다. 사 번 The severity, severity 그러면 심각성이란 뜻이죠. 과잉 관광의 심각성, much worse than imagined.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심각하다. 이런 얘기도 아니고. 그 다음 오 번 Over tourism, not simply a matter of people and places. 어, 과잉 관광, 단순히 사람과 장소의 문제만은 아니다. 네, 이게 정답이군요. 아, 이 문제는 과잉 관광의 문제는 사람과 장소에 관한 문제인 줄 알았는데 사실상 아, 그런 physical capacity, 물리적인 수용 능력보다는 other aspects, 다른 측면과 more related, 더 관련이 있을 수도 있겠고 그런 어, 과도한 것이라든가 균형이 안 맞는 것이라든가 그런 문제는 매우 상대적인 거다. 그래서 사람과 장소만의 문제는 아니다 라는 글을 어, 얘기하고 있습니다. 정답은 오 번입니다. 계속해서 이십사 번 지문에 나온 어휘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rest on 그러면 어디 어디에 달려 있다, 어디 어디에 의지하다 이런 뜻이어서 우리가 아주 잘 알고 있는 depend on 이라든가 rely on 과 같은 표현입니다. Assumption, 가정, 가짜로 정한다 라는 뜻이지요. 가정하다는 동사 assume입니다. 동사 assume의 명사형이 assumption입니다. Defined, 정의되어진, 정의하다라는 뜻의 동사는 define입니다. Define, 정의하다. Demarcate 하면 경계를 정하다라는 뜻이고요. Bounded, 경계가 있는, 구분이 확실한. Capacity, 어, 수용 능력입니다. 예를 들어서 물 일 리터짜리 페트병이다. 그러면 그 병의 capacity는 일 리터가 되는 거지요. 그 다음 container, contain 포함하다, 담다란 뜻이어서 컨테이너는 용기, 어떤 것을 담을 수 있는 상자 이런 뜻입니다. 그 다음 not least는 특히라는 뜻이고요. Promote 홍보하다, promote가 승진시키다, 승진하다 라는 뜻도 있지만 홍보하다라는 뜻도 있어요. 같이 외워두셔야 됩니다. Destination 종착지, 도착지, 목적지 이런 뜻이고요. Excessive 과도한, out of proportion, proportion이 균형인데 out of 그 균형에서 벗어난 거니까 균형이 안 맞는 이란 뜻입니다. Degradation 질적 저하 이런 뜻이고요. Leak가 뭐 물이나 기름이나 이렇게 새는 거죠. 그래서 leakage 그런 명사형으로 유출이란 뜻입니다.
Not to mention, 뭐뭇은 말할 것도 없이. Severity, 심각성입니다. 아, severity 이 단어는 형용사형인 severe, 심각한 이란 뜻의 형용사형도 꼭 같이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